안녕하세요. 피부의 고향 시드물입니다. 시드물 화장품 성분사전. 오늘 소개해드릴 성분은 살리실릭애씨드, 바하입니다. 살리실릭 애씨드는 살리실산 또는 바하라고 잘 알려진 성분으로 무색 무취의 백색 파우더 성상을 가졌고 배합 한도가 국내 영 점 오 퍼센트로 정해져 있는 성분이에요. 지용성 성분으로 모공에 침투하여 피지를 용해하기 때문에 복합성, 지성, 문제성 피부 관리에 도움을 준답니다. 각질층의 과도한 증식을 예방하고 박리 효과가 있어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민감한 피부의 경우 필링젤이나 스크럽 대신 바하가 함유된 제품을 마일드한 각질 제거제로 사용하기도 하죠. 화장품 사용 용도로는 변성제, 각질 제거제, 향료, 모발 컨디셔닝제, 피부 컨디셔닝제, 다양한 목적으로 사용됩니다. 살리실릭애씨드 성분이 함유된 시드물 대표 제품으로는 듀얼 이펙트 바하겔, 닥터트럽 바하에센스, 닥터트럽 바하마스크시트 등이 있습니다. 그럼 살리실릭애씨드 성분 설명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